네, 안녕하세요. 배인순 변호사입니다.
김정환 변호사입니다.
아, 예, 뭐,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.
네.
지금 막 코로나 때문에 재판이 안 열리다가 막 열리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정신이 좀 없어요. 김 변호사 잘 지내셨습니까?
잘 못 지냈어요.
김 변호사님 얼굴 뵙기도 힘들어가지고 요새.
네, 저희가 같은 사무실인데 한, 한 달에 한, 한두 번 보나?
네, 네. 한 두 번 보나? 아, 통화는 그래도 가끔씩 하는데 얼굴 뵙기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
네, 제가 사,
그래서 네, 그쵸.
사무실에 잘 없으니까 유튜브 영상도 지금 되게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.
오늘도 지금 그 다시 좀 약간 늘어나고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다 보니까 그 코린, 코로나, 어, 코로나 확진자가
뭐가? 아, 코리나? <laughs>
감기 조심하세요.
코로나로, 코로나, 어, 발음이 어렵지. 코로나로 인해서 재판이 좀 어떻게 변경되었는지, 어떤 모습들이 바뀌었는지, 코로나로 인한 바뀐 법원의 모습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.
네.
해볼까 하고, 어, 법원 뭐 어떻게 바뀌었죠?
음, 일단은 재판할 때 마스크 쓰고 해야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음. 그쵸. 예.
네.
판사님도 마스크를 쓰고, 검사님도 마스크를 쓰고, 피고인도 마스크를 쓰고, 변호사도 마스크를 쓰고.
네.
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재판이 서로 막 옹알옹알 옹알옹알 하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. 그렇죠?
네.
아, 저 지금 판사님 뭔 말씀을 하시는 거지? 검사님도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가지고 처음에 조금 이제 적응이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재판도 원래는 오 분, 십 분마다 계속 이렇게 쭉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. 계획이 돼 있는데 지금은 그 시간도 많이 바뀌지 않았나요?
좀 굉장히 이제 사실은 좀 여유가 있게, 여유 있게 기일을 잡아 놓고 재판을 하는 것 같고.
네. 여유가 있게 바뀌었죠. 그렇죠? 그러다 보니까 재판이 열릴 것들이 많이 못 열리고 재판이 막 밀리게 됐죠. 그렇죠?
네.
밀리게 되다가 코로나가 조금 이제 줄어드는 것 같아서 재판이 열리다 보니까 밀렸던 재판들이 확 몰아서 지금 열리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 김 변호사 보, 보시면 어떠세요? 지금 판사님들도 상당히 많이 지금 지쳐 있는 것 같지 않나요?
지-, 지쳐 계시고, 뭐 일단 재판이 그래도 보통 웬만하면 여섯 시에 끝이 나잖아요.
네. 네.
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재판이 한 일곱 개 정도 했는데 그 중에 두 개가 좀 굉장히 치열하게 다투는 재판이었는데 재판하다가 다음 기일에 하시죠 하고 <laughs> 그냥 보내, 보내주셨어요. 네, 지방 재판이었는데 이게 너무 다들 지쳐 계시고 사실은 이제 쟁점이 복잡하고 하다 보니까 정리해서 다음번에 다시 하자.
그렇죠.
어, 뭐 이런 식으로 재판이 연기되는 경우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
그 법원 밑에 검찰청이나 경찰서도 있죠. 그렇죠? 경찰서도 어, 조사가 많이 힘들다 그래요. 왜냐면 목격자도 불러야 되고 피해자도 불러야 되고 가해자도 불러야 되고 하는데 얼마 전에 그 대구서에 있는 어떤 경찰서분이, 경찰 형사분이랑 얘기를 했는데 뭐 수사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뭐 피해자도 안 오고 참고인도 안 오고 증인도 안 오고 피의자도 안 오고 좀, 좀 경찰서 좀 오셔야겠는데요. 그래가지고 어디신데요? 대구 경찰서입니다. 그러면 어, 저 못 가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서 아무도 안 와가지고 수사가 막 몇 달씩 지연된다 그러더라고요.
저 내일 대구 가야 돼요. 저녁에.
잘 갔다 오십시오. 네, 잘 갔다 오십시오. 네.
<laughs>
그래, 뭐 그래서 전반적으로 잘 지연되고 다 피로에, 피로감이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오늘은 지금 법원은 소독 중에 있습니다. 저희 서울중앙지방, 뭐지? 어, 서울중앙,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소독 중에 있습니다.
서울중앙지방법원.
네.
네, 그거 그냥 이제 그냥 바쁘다고 하니까 얼만큼 뭐 바쁜지 모르시니까 혹시 요번 주 일정 한번 이렇게 읽어보실래요?
네. 네.
어떻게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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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 왔나?
아, 좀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월요일날 청주, 아, 대전이구나.
네.
월요일날 대전 갔다 오고, 화요일, 화요일날 청주 갔다 왔고, 어, 수요일날 청주를 또 갔죠. 수요일날 청주 또 갔고, 어제는 서울에 있었어요.
네. 네.
그리고 오늘은 의정부를 다녀왔습니다.
어, 바쁘셨구나.
아, 뭐 이것저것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. 다녔던 것 같고. 근데 가면 판사님들도 다, 에, 이러고 있고, <laughs> 검사님들도 다, 이러고, 다 모두가 지쳐 있어요, 지금. 네.
저는 아마 월요일이 춘천, 인천이었던 것 같고, 화요일이 순천.
네. 네.
네, 순천.
순천, 어, 주로 천 위주.
네.
인천, 춘천, 인, 순천.
음, 춘천의 아들이다 보니까.
어, 천, 천, 어, 천 위주로 가시고, 네, 네, 네.
<laughs> 네, 그리고, 오, 그 다음에 수요일 포천.
와, 포천까지 갈 줄, 갈 줄은 몰랐네.
네, 포천.
네.
포천.
네.
그리고 목요일이 천안.
아, 천, 천이 막 앞뒤로 막 오네.
네, 천안.
네, 네.
네, 그리고 오늘 원래 의정부 재판이었는데 의정부 재판 연기가 돼서 저희 이제 영상을 찍게 됐고, 내일은 이제 대구 이렇게 하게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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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바쁘시다.
네, 바빠요.
네.
네, 다행히 사무실은 잘 되고 있습니다.
네. 사무실은 저희도 이- 곧 이사를 가잖아요. 그쵸? 예.
네, 네,
지금 이 배경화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주시고 있거든요. 이 배경이 초록색도 아닌 초록색과 갈색이 아닌 갈색이 이, 어, 이 언밸런스한 조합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었었는데, 이제 이사를 가게 되면 더 이상 이런, 이런 좀 특이한 조합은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
네. 음, 네, 저희 나중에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일단 저희가 지금 구독자가 워낙 안 늘어서 <laughs> 브이로그
<laughs> 아, 백사십 명을 위해서.
네, 네. 그래서 꾸준히 늘, 늘어나고는 있었는데, 사실 한 두 달 찍으면서 코로나 때문에 재판이 워낙 안 열리고 이러다 보니까 즐겁게 찍었던 것 같은데, 아무튼 저희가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올 수 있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네. 네.
또 그렇다 보면 자연스럽게 구독자가 올 수도 있겠죠.
네.
한 만 명 정도, 십만 명, 실버 버튼 받고 그런 날은, 어, 기대해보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